야야야야야. 와. 우리 아들 잘 잤어? <laughs> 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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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아. <laughs> 솜사탕처럼 하얗던 샤르리가 이렇게 이렇게 노랭이가 됐어요. 에어컨을 켤 때는 꼭 이렇게 선풍기랑 같이 켜야 돼요. 매일 아침 여덟 시쯤 일어나서 세수하고 이빨 닦고 기도하고 김정한 슈퍼개미님의 시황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듣고 세 시 반까지 계속 주식만 보고 있진 않고요. 잠깐 잠깐 체크하는 정도예요. 저 요즘 한화 담고 있어요. 허가 일도 안 된다고 해서 조금씩 모아가고 있어요. 이런 대형주는 한 번에 다 사는 게 아니라 제 계좌 보여드릴게요. 제가 매일 아침 한 시간 정도 해주는 땡김입니다. V라인 만드는데 너무 좋고 더블로나 이런 뭐 레이저 같은 거 했을 때 이렇게 라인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자꾸 땡김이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너무 비싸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실리콘, 방수복 막 이런 재질로 된 건 사지 마세요. 불편해서 오래 못해요. 스타킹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지압 슬리퍼 이렇게 생겼어. 다이어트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다고 그래서 발부터 이렇게 이렇게 마사이 워킹으로 짚어줘야지 좋대요. 해삼이랑 죽순이랑. 음. 건해삼 불리는 법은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했거든요. 영상 설명에 링크 걸게요. 죽순은 통조림이고요. 짜장 소스는요, 조선호텔 유닛짜장에서 저는 면을 빼고 짜장 소스만 먹습니다. 칼로리도 낮고 몸에도 좋고 만들기도 간단한 짜장면 꼭 해보세요. 지금 저는 커블이랑 디닥넥을 하고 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이거 광고 아닙니다. 점점 거북목이 되는 거예요. 허리도 점점 휘고 그냥 좀 자세가 이렇게 올곧아지는 거? 근데 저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루에 네 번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하고 있으면 거북목이 교정이 된다고 하는데 몇 개월 동안 꾸준히 열심히 사용해보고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주부 유튜버인 제 일주일 스케줄을 말씀드리자면 일 일은 콘티랑 대본을 짜요. 이틀째는 촬영을 하고 삼 일째는 컷편집을 합니다.
사 일째는 자막을 입히고 오 일째는 썸네일을 만들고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편집을 하루에 다 몰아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이렇게 시간을 쪼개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버가 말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발음이랑 발성이 또 중요해요. 매일매일 발음 연습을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연기자 때부터 계속 꾸준히 해왔던 거예요. 저는 발음 연습을 하면서 책을 읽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읽는 책이 만만치 않아요. 꽤 많은 양의 책을 읽을 수 있어요. 나의 첫 투자 수업 실전편입니다. 제가 이거 지금 세 번째 읽고 있어요. 반복학습. 시장이 추락하기 이전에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괜찮다면 당초 이들 주식을 매수했을 때의 믿음을 견지하라. 나이가 나이니만큼 석류즙을 매일 먹어줘야 돼요. 자, 이제 꽃단장을 하고 촬영을 가볼까요? Let's go! 네. 보시면 저는 어, 블루 예티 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조명은 저거고요. 로지텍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화장빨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조명빨이 최고입니다. 드라마 볼 때 주인공이 제일 예쁘잖아요. 왜냐면 조명을 진짜 세게 줘요, 주인공들은. 방송 때 못 푼 한을 여기서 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미 발행했네.
I still love you.
한강 고수부지까지 대리가 안 와요. <laughs> 그래서 남편이 킥보드 타고 데리러 왔고요. 가기 전에 어, 주부 유튜버의 삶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촬영도 하고 언니랑 약속도 있어서 집 밖에 나갔지만 보통 저의 삶은 매일매일 집에 있습니다. 하루 종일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거기다 저는 집안일까지 하고 강아지도 키우고 자기관리까지 하잖아요. 나갈 시간이 없어요. 정말 집순이 과로사할 판이에요. 편집을 남한테 맡기면 수월하겠지만 제 성격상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편집해야 돼요. 남한테 맡기면 그게 전달이 안 될까봐 남한테 못 맡기겠어요. 유튜버는 쉬는 날도 없고 휴일도 없습니다. 정말 외로운 직업입니다. 유튜버들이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부익부 빈익빈이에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정말 최저시급 이하일 거예요. 저는 유튜버들이 유료 광고하고 이런 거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고 광고 스킵하고 그러지 마세요. 최저시급도 안 되는 그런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거든요. 꿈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 겁니다. 저는 유튜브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광고 스킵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 전에도 광고는 웬만하면 다 봤어요. 유튜버의 장점은 눈 뜨면 출근, 눈 감으면 퇴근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상사가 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스케줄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부들의 부업으로는 추천하는데 정말 시간이 많이 듭니다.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생각 이상으로. 섣불리 덤볐다가는 진짜 시간 낭비, 돈 낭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것들을 올리고 나만의 꿀팁들을 올리고 사람들이 그거를 인정해주고 공감해주고 그 행복이 정말로 크거든요. 사실 저는 연기자였잖아요. 근데 불러주지 않는 연기자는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백수일 뿐이에요. 그런 삶을 살다가 지금 유튜버로서 인정을 받고 제가 올리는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제가 하나의 방송국이 된 거예요. 일 인 미디어. 연기자를 했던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장점이죠. 그리고 은퇴 걱정도 할 필요 없습니다. 유튜버들은 칠십 대, 팔십 대들도 많아요. <laughs> 저도 앞으로 정말 할머니 유튜버가 될 때까지 꾸준히 할 겁니다. 저는 앞으로 정말 무궁무진한 소재들이 있거든요. 세계여행. <laughs> 선풀이 구십구 퍼센트면 악플은 한 일 퍼센트인데 그 사람들은 제 유튜브를 영상을 보지도 않고 그냥 제목만 보고 악플을 다는 거예요. 근데 유튜버의 특성상 제목이 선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안 보니까. 저는 사실 그런 거에 별로 중점을 주지 않는 앤데 그런 것들이 떡상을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연기자 활동을 하다가 몇 년 동안 주부로서 일도 없이 돈벌이도 없이 살다가 이렇게 지금 유튜버로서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정말 꿈만 같아요. 힘든 게 일이라면 행복한 게 구십구입니다. 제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거는 유튜버를 한 거예요. 우리 뿌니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진심으로만 대하겠습니다. 저는 외출 후에는 꼭 이 뮤렌 마스크팩을 해줍니다. 아무리 귀찮아도 이건 꼭 하고 자요. 네, 주부 유튜버는 이렇게 삽니다. 그래도 오늘은 촬영도 하고 언니랑 맛있는 것도 먹고 나름 되게 보람되고 즐거운 하루였어요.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laughs> 혀가 자꾸 꼬여, 어떡해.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